야, 너 부부싸움 그만이여. 에? 부부싸움 진짜 그만이여. 내가 너한테 청이 모자라서 혼자 살아. 혼자 살면서 지금까지 부부싸움한 너한테 당한 내 수법은 절대로 못 넘겨. 알았냐? 그리고 혼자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서 그래? 이 잡노예야. 방에서 그래. 네 시가 가는 대중 앞에 가서 시부렁시부렁 그래, 이 개자식아. 어? 왜 방에서 혼자 아픔을 호소하는 니까진 것이 촬영이여? 왜 촬영이여? 어? 개인은 모르게 네가 사유권을 죄수로 삼고 살인자로 삼아서 각 가정마다 돈 한 푼 없이 정신병원 보낸 차례만 해도 몇 번이냐? 몇 번이야 이 씨발 놈의 인간아. 어? 그리고 네가 나를 아는 인격체여? 어? 넋 빠진 년아. 부부싸움 그만이여. 가시네끼리. 어? 가시네끼리 부부싸움 그만해. 어? 이 쌍 쓰레기 같은 년아. 어? 내가 조촌동부터 너 같은 잡년한테 혼자 살면서 내 방에서 뭔 짓을 못하고 살가지. 니년이 잡초애처럼 슬프게 경비 보내서 가시 보내. 이 넋 빠진 년아. 그리고 인격이 호소여? 호소? 너 앞으로 내 방에서 얘기했던 거 물건 던지기, 사장 보내서 옷 벗기기, 가슴 던져서 일 자르기, 경비 애따 애탔다 호소하듯 문에 와서 공사하기. 네가 대체적으로 심장이 늙었다만 너는 나놓고 부부싸움 못해. 부부싸움 못한다. 에?